엠디디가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따단따따단 따따단따단딴. 네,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동적자산배분 어떤 전략이 좋을까? 네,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락장이 오면은 동적자산배분이 얼마나 잘 버티는가 이런 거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이 년의 대세는 동적자산배분입니다. 그러면은 동적자산배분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동적자산배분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 나온 그래프는 사십 개 동적자산배분의 평균이었거든요. 우리가 그 사십 개 다 투자를 할 수는 없는데 우리가 그래도 좀 스마트하게 투자하는 방법이 조금 있습니다. 그걸 한번 같이 보시죠. 어, 이게 제가 또 거인의 포트폴리오라는 책을 또 때마침 십일월에 쓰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서 정적자산배분이 무엇이고 동적자산배분이 무엇이다 라고 썼고, 이제 그 책이 뭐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한번 거의 오만 부 팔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적자산배분이 대세가 어차피 되고 있는데 따단! 지금 하락장이 또 왔습니다. 이 하락장의 동적자산배분이 얼마나 잘 버티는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고요. 사실 우리는 엠디디 굉장히 민감합니다. 나는 엠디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버틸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하락장 오니까 흑흑 우는 거 지금 다 보이거든요. 근데 엠디디를 십오 퍼센트 이하로 유지를 하려면은 정적자산배분, 동적자산배분 요 두 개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다 거인의 포트폴리오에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정적자산배분이 요즘 채권 기대 수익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조금 꺼려집니다. 물론 정적자산 배분에서 주식 비중을 또 quant로 돌리는 거, 이런 책 보고요. 이런 책 보고서 quant로 돌릴 수가 있잖아. 네, 그러면은 봉이 십오 퍼센트 가능하기는 한데, 네, 그게 어렵다고 하면은 이제 하락장 방어를 다 하면서 수익을 놓지 않은 동적자산 배분이 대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동적자산 배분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전략에 들어가야 되는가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여기 또 Allocate Smartly가 나오는데 여기서 전략들을 클러스터별로 구분을 했습니다. 제가 보는 전략들은 이제 주로 이런 전략들이고요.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들을 보시면은 됩니다. 여기 전부 다 번호들이 써있죠. 그죠? 음... 네, 이게 이제 클러스터별로 어떻게 나왔냐 하면은 이거 한번 같이 보시면은, 자, 여기 그 이 Allocate Smartly 관리하는 전략들이 사십 개 정도가 넘는데 이런 식으로 나무를 만들어 가지고 네, 클러스터별로 나눠놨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좀 패시브한 전략들, 그러니까 잘 안 움직이는 전략들, 이거는 좀 느린 전략들, 여기는 고전적인 전략들, 여기는 켈러가 만든 전략들, 여기는 빠른 전략들, 채권 전략들, 경, 어, 그 매크로 전략들, 뭐 이런 식으로 나눠놨거든요. 네, 한마디로 여기서 보면은 그, 에, 클러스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당연히 같은 클러스터에 있는 전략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다른 클러스터에 있는 전략에 투자하는 것들이 분산 투자 효과가 극대화되는 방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브이에이 같은 전략은 이쪽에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략과 여기 밑에 있는 뭐 그 뭐 영구 포트폴리오랑 같이 투자를 한다. 이러면 당연히 분산 투자 효과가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완전히 좀 많이 다른 전략들이니까요. 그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라 이런 건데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보면은 첫 번째 클러스터는 이제 여기 밑에 있습니다. Primarily passive라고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그 정적 자산 배분이나 아니면 거의 정적 자산 배분이에요. 가장 근엄한 전략들입니다. 많이 움직이지 않고요. 네, 그 이 정적, 정적 자산 배분에는 뭐 올레더도 있고 뭐 저기 육공사공도 있고 영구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얘네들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네, 단점은 수익이 좀 낮은 편이다. 네, 그러나 이제 그, 에, 거래 비용은 거의 없죠. 거의 거래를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적 자산 배분은 아닌데 거의 비슷한 전략들이 엘에이에이가 있고 알에이에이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엘에이에이는 영구 포트폴리오를 조금 업그레이드 한 거고 알에이에이는 올레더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포트폴리오이고요. 그래서 이 primarily passive한 전략들이 있습니다. 별로 안 움직이는 근엄한 전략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예, 동적 자산 배분이긴 한데 좀 많이 안 움직이는 전략들입니다. 느리고 심플한 전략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클래시컬, 좀 오래되고 이제 좀 그, 크게 움직이지 않은 전략들이고, 여기 아예 슬로우라고 적혀 있죠. 이제 아주 느린 전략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지티에이 듀얼모멘텀, 이제 만들어진 지 가장 오래된 전략들이 있고, 종합 듀얼모멘텀 같은 전략도 좀 느린 전략입니다. 얘네들은 뭐 어떤 식으로 그 이제 모멘텀을 측정하냐 하면은 뭐 십 개월 이동 평균 또는 최근 일 년 수익 등을 사용해 가지고 이런 것들은 빨리 안 변하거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좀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거래를 좀 덜 하는 편이고 turnover도 좀 낮은 편이거든요. 네, 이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네, 좀 리액션이, 그러니까 시장이 망가지면은 거기에 그 반응하는 속도가 좀 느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에, 그, 그래서 보시면은 모든 클러스터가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맞고 이게 틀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각 클러스터의 한 전략을 고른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것이 스마트하다는 거죠. 세 번째 클러스터는 뭐 켈러 코너가 있더라고요. Keller's Corner가 있고, 그리고 fast tactical 전략, 좀 빠른 전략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쪽 전략들은 거의 다 켈러가 만들었습니다. 피에이가 있고 이에이가 있고 VAA, 디에이, 이거 전부 다 켈러가 만든 거거든요. 이, 어, 그 가속 듀얼모멘텀 이것만 딴 사람이 만든 겁니다. 키프니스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디에이랑 거의 비슷한 전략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켈러 코너는 좀 빠른 전략과 느린 전략의 절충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빠른 전략들은 최근 한 달의 수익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단점은 거래를 매우 자주 하고 거의 매달 거래하고 이제 비용이 좀 든다라는 게 이제 이 빠른 전략들, fast tactical 전략의 문제이고요. 네, 그, 그 대신에 장점은 이제 시장의 변화에 굉장히 빨리 리-, 리액션을 취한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지금 일월에 장이 작살났잖아요. 근데 브이에이에이랑 디에이에이 전략 같은 경우는 십이월 말에 벌써부터 주식을 싹 다 팔아버리고 채권으로 이미 넘어갔습니다. 이런 게 큰 장점이죠. 그래서 브이에이디에이는 상대적으로 일월에 거의 안 잃었습니다. 예, 그쵸. 이제 걔를 좀 잃긴 했는데 뭐 다른 전략들과 비교가 안 되게 적게 잃었죠. 그래서 켈러 코너에는 피에이이에이 이런 전략들이 있고, 빠른 전략들은 브이에이디에이 가속 듀얼 모멘텀 이런 전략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에이가 뭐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이에이에이라는 전략이 굉장히 어려운 전략이기 때문에 저도 백 퍼센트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전략을 소개를 안 하고 있죠. 안 하셔도 돼요. 어려워요, 이 전략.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마지막으로 뭐 경제지표, 채권 전략 이런 전략들이 있어요. 이런 전략들은 상관성 차원에서 고려해야만 합니다. 얘네들의 가장 큰 단점은 수익이 그다지 높지 않다. 큰 장점은 엠디디가 낮은 편이고 다른 클러스터들과 상관성이 아무래도 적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당연히 다른 전략들은 주식형 전략, 주식형 자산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 채권 전략은 채권밖에 투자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상관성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이 경제 지표들을 보는 전략들은 아무래도 그 모멘텀, 시장의 모멘텀을 보는 전략들과는 아무래도 좀 다른 종목들을 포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권에만 투자하는 동적자산배분 전략은 제가 사 번, 사백십 번 영상에 그 소개를 드렸고요. 뭐 지티티 등 매크로 지표 섞어서 만든 전략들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특별히, 어, 제 영상에 소개시킨 적, 소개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예, 최근에 이제 홍춘욱 박사님 책을 보고 자극을 많이 받아가지고 요 매크로 전략들도 좀 만들려고 합니다. 네, 재밌겠죠, 여러분. 본드, 채권 쪽에도 전략들이 몇 개가 있고, 네, 그리고 economic growth, 매크로 지표들을 쓴 전략들도 이렇게 몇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primary passive들이 있고, 여기 슬로우들이 있고, 여기 클래시컬들이 있고, 여기 켈러 코너가 있고, 여기가 이제 fast한 전략들이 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 음, 동적 자산 배분의 클러스터들을 만든 거죠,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걸 전부 다 섞으면은 네, 당연히 각 클러스터별로 투자하는 것이 네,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또 너무 많이 거래를 하는 게 또 안 좋은 거고, 종목이 적으면은 덜 귀찮고 좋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 제 생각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정적 클러스터에서는 LAA 전략이 어떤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느린 동적 자산배분 중에서는 듀얼 모멘텀이 어떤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LAA 같은 경우는 거래를 거의 안 하지, 듀얼 모멘텀도 거래를 별로 안 하는데 늘 한 개 종목만 합니다. 이런 게 좋은 거고요. 빠른 전략 중에서는 브이에이 공격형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것도 한 개 종목만 늘 보유를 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전략들과 확실히 상관성이 좀 떨어집니다. 지금 제가 실제로 제 포트폴리오에서 요 세 개 전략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왜 이렇게 하시는지 대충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략을 추가를 한다면은 이 채권 동적자산배분 이런 애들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이 네 개 전략에 통으로 투자하는 방법도 있죠. 한마디로 내 자산을 사 등분 해가지고 투자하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각각 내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요 네 개 전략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최근 오십 년 동안 결과인데 복리 십삼 퍼센트에 엠디디 칠 퍼센트 이러면 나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엠디디가 작게 나오는가? 아무래도 당연히 다른 클러스터에 있는 전략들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엠디디가 훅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보시면요, 그 이 전략이 엘에이에이가 엠디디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이고 듀얼 모멘텀이 십구, 그리고 브이에이가 시-, 아이고, 십육이고, 그러니까 얘가 십구고요. 그리고 얘가 한 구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아, 좀, 좀 더럽게 썼네. 여기 자리가 있네. 십오, 자, 십육, 십구, 네, 그리고 이제 구, 요렇게 각각 전략들의 엠디디가 나오는데 얘네들을 합치니까 이제 칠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어메이징 하죠. 그렇죠. 얘네들끼리는 자체로는 엠디디가 상당히 큰데 이 네 개 전략을 합치니까 분산 투자 효과가 제대로 발휘돼가지고 엠디디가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따단따따단, 따따단 따단따단, 월 승률이 칠십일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네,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네, 네 개 전략 중에서 세 개 전략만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전략이 네 개니까 이 중에서 세 개 전략을 투자하는 combination이 네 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dual LAA VA 이렇게 할 수도 있고, dual LAA 채권, dual VA 채권, LA VA 채권 이런 식으로, 예, 클러스터를 또 꾸려볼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엠디디가 십 퍼센트 넘어가는 놈이 단 한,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것이 제가 하는 방법이죠. 요게 제가 하는 방법인데 나머지들도 다 어, 십 퍼센트 이하고요. LA, VA 채권 이렇게 세 개의 전략에 분산 투자를 하면은 엠디디가 칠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육 점 구 퍼센트 나오고요. 복리 수익도 다 그럭저럭 그래도 두 자릿수는 다 나옵니다. 네, 굉장하죠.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거? 네, 그래서 지금 뭐 나스닥이 떨어지고 에스앤피 오백이 떨어지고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그, 에, 포트폴리오 전체 차원에서 십 퍼센트 이상 어, 잃는 경우가 어쨌든 최근 오십 년 동안에는 없었고요. 미래에 이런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잃을 경우가 있을까? 예, 당연히 있을 수가 있는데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왜냐면 오십 년 동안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천이십 년대에 이 전략을 섞어가지고 십 퍼센트 이상 잃겠느냐? 그런 근거가 에, 에, 물론 있지만 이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동적자산 배분이 하락장이 정말 강하다. 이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요약을 하면요. 동적자산 배분도 여러 클러스터로 나눌 수 있다. 당연히 다른 클러스터에 있는 전략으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정적자산 배분은 뭐 영구 all weather, 또 거의 정적자산 배분은, 아, 저, 거의 정적자산 배분인 동적자산 배분은 엘에이에이와 알에이에이가 있는데 저는 요거를 추천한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느린 전략은 듀얼모멘텀 지티에이 등이 있는데 저는 듀얼모멘텀 추천. 그리고 빠른 전략은 브이에이디에이 등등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VAA 추천. 기타 전략은 뭐 채권, 매크로 등이 있는데 저는 채권 쪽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요즘 금리가 낮은데 채권에 투자해도 되나요? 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채권의 자산 배분을 그냥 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그 좀 잘 나가는 채권, 그래도 그나마 최근에 많이 오른 채권에 투자하는 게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관심이 많으시면요, 구글에 New Feature, Cluster Analysis 뭐 이런 식으로 서칭을 하시면은, 그리고 플러스 뭐 Allocate Smartly 이런 식으로 서칭을 하시면은 요 article을 좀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요 클러스터 요거는 유료 회원만 볼 수가 있어요. 요건 유료 회원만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무료 회원의 경우에도 여기 블로그에 가보시면 나오거든요. 이게 여기 쭉 내려가면은 예, 여기 있어. 여기 있는데 이렇게 클러스터가 그래 대충 보이긴 합니다. 물론 여기 세세한 것까지는 안 보여주죠, 여기. 그죠? 그래도 이렇게 클러스터를 한번 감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또 너무 좋았어. 어떻게 이런 거를 다 내가 공짜로 퍼줄 수 있는 거지? 라고 감동을 제가 셀프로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